지금 출산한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몸이 둘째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잘 지내셨나요? <laughs> 우선 제가 먼저 하고 있는 일, 그리고 싱가포르에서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 일과 같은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딤플골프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고요. 2020년 5월부터 이거를 런칭해서 운영하게 됐고, 처음에 제가 2020년에 골프를 시작하게 됐었는데 그때 이제 처음이니까 액세서리를 많이 모으게 되는데 제가 원하는 취향의 그런 액세서리가 전혀 없었어요. 나 같은 사람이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커버들, 이런 귀여운 제 취향의 커버들, 이런 커버들이나 아니면 이런 볼마커, 퍼팅 디스크 이런 거나 이제 골프 로브, 그리고 가방들 이렇게 출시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현대백화점이랑 무신사랑 협업을, 콜라보레이션을 <laughs> 했었고요. 처음에는 한국에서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혼자서 배송도 하고 원단 시장도 돌아다니고 진짜 공장도 먼저 가서 그냥 대뜸 가서 이거 만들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됐고, 물류팀이 따로 있고 한국에 물류팀이 있고, 그리고 마케팅 해주는 고마운 친구가 또 한국에 있고, 이제 2023년 SS 신제품을 개발하고 있는 단계라서 이거를 시장에서 이런 스와치를 좀 찾아주세요 하면 이렇게 스와치를 엄청나게 많은 양의 박스가 와서 이제 거기에서 선택을 원단을 하고 작업 지시서를 써서 이제 공장이랑 직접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조금 더 복잡한 거는 디자인의 손을 거쳐서 이제 같이 논의를 해서 출시를 하게 되는데, 공장의 경우에는 일단 한국에서 많이 셋업을 해놔서 여러 번 해왔던 공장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제 일과를 말씀드리면 일단 아기를 유치원에 데려다 놓고 아침마다 전체적인 판매량을 체크해요. 그리고 질문이 있으면은 제가 직접 답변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재고가 모자란 제품들은 reorder를 하고, 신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한창 룩북 촬영을 되게 고심해서 하고 있어요. 영상통화로 해서 제가 머리 이렇게 넘겨주세요, 아니면 액세서리 다른 걸 찾으세요, 옷 갈아입혀주세요, 이런 식으로 정말 세세하게 direction을 주는 편입니다.